私はチェ、チェジョ
아, 일본에서 유명한 치과의사분이 여러 분 오셔가지고 한 열다섯 명? 한국에 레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 좋은 장비가 나와가지고 그 장비를 어떻게 어, 실제로 임상에 응용할 수 있는지, 치과에 사용하는지 대해서 어, 알려드리려고, 제가 뭐 새로운 걸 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걸 제가 나오자마자 구입을 해서 잘 쓰고 있는데, 많이 쓰는 사람한테 강의를 듣는 게 도움이 되고, 또 제가 일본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일본 분들에게 제가 강의하는 것이 좀 더 와닿을 수 있겠죠.
それだったんですけれども、まあ、インビザラインが出てきてからは、本当に無作為ですね。えー、例えば、
아니, 저는 한국에서는 별도 하지, <laughs> 별로 활동을 하진 않고 일본에서 활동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죠, 적극적으로. 그리고 교정과 전문의 중에서 디지털 장비를 많이 쓰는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 없는데 제가 그 중에서도 많이 쓰는 편이고, 또 교정하시는 분 중에서 이런 비니어 치료, 라미네이트 치료 하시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, 또 제가 이제 사실은 교정을 하면서도 외과적 시술을 같이 병행해서 빨리 끝내는 급속교정을 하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일본의 급속교정 코스의 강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일본 치과계에 좀 더 알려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
矯正医は矯正だけ、もうタービンとか使って使わない言われること一回あまりないし、ないんですけど、その上が矯正ですね。矯正はそれに合わせてやると、え悪い印象ではない。
제가 이제 교정과 전문의로서 이런 비니어, 라미네이트 치료에 대해 강의하니까 왜 저런 걸 하지? 초반엔 그런 조금 표정도 있었고, 근데 저 종반에 가서 이제 결론을 얘기할 때는 아, 그래서 이분이 이런 걸 얘기하는구나 해서 호응도 좀 있었고, 또 이제 증례를 보여드리면 어떻게 하는 거냐 또 자세히 묻는 분도 계시고, 또 실제로 치료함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대응하냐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려 가지고 오늘 강의 들으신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이제 비니어 치료를 시작하는 분이 생기면 되게 뿌-, 뿌듯할 것 같아요.
その上がベニヤなんです。私も初めてあの赤いソフリ
음. 찍으면 안 돼.
아, 그래요?